뮤지컬 위키드에 출연 중인 가수 손승연이 뮤지컬 공연 관람 매너에 대해 일침을 가했습니다. 십육 일 손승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오늘 무대를 바라보고 오른쪽 끝에 앉으신 분, 이 열인가 삼 열이셨고 어머님이셨는데 핸드폰을 계속 보시더군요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웃긴 장면에서 웃음소리 또는 일막이 끝나고 난 후 함성은 그래도 이해가 됩니다라며 얼마나 같이 박수치고 소리 지르면서 공연을 관람하고 싶으시겠어요? 즐기기 위해 공연을 오는 건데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하지만 핸드폰은 정말 최악입니다. 종종 벨소리가 들릴 때도 있는데 그것은 배우들에게도 관객분들께도 민폐 그 자체입니다라며 특히 공연장은 어둡고 배우들의 대사 이외에 조용하기 때문에 불빛과 벨소리는 잘 보이고 잘 들립니다. 생각보다 무대 위에선 많은 게 보여요 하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끝으로 소중한 공연인 만큼 이 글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공연장 매너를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예전에 비해 뮤지컬 시장이 발달하면서 많은 대중들이 뮤지컬을 쉽게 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연 에티켓은 공연의 발달 수준에 따라가지 못해 관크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했습니다. 뮤지컬과 같은 공연의 경우에는 사전에 비행기 모드나 휴대폰 종료를 요청하는 안내방송도 여러 번 나옵니다. 암전인 상태에서 오직 무대에 사용되는 조명만이 무대를 빛내고 있는 공연장의 특성상 휴대폰의 불빛은 치명적입니다. 이외에도 전 세계적인 코로나십구 사태에 공연 중 함성을 금지하도록 했지만 커튼콜에 함성을 지르거나 다수의 인원이 집합되지 않도록 퇴근길 금지를 요청했으나 기다리는 일부 팬들이 있는 등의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한 관크도 존재합니다. 앞서 손승연은 지난 이월 십육일부터 공연 중인 위키드에서 엘파바 역을 맡아 열연 중입니다. 손승연 외에도 옥주현, 정선아, 나하나, 남경주, 이상준, 서경수, 진태화 등의 배우들이 함께 출연하고 있습니다. 한편 뮤지컬 위키드는 오즈의 마법사를 유쾌하게 뒤집은 그레고리 맥과이어의 동명의 베스트셀러를 뮤지컬로 옮긴 작품으로 이천삼 년 미국 브로드웨이에서 초연한 이래 십육 개국 백여 개 도시에서 여섯 개 언어로 공연 육천만 명에 가까운 관객이 관람했습니다. 브로드웨이 매출 십억 달러를 돌파한 단 세 작품 중 금세기 초연작으로는 위키드가 유일합니다. 초록색 피부로 태어난 소녀 엘파바가 사람들의 편견에 당당히 맞서 사랑과 우정, 자아를 찾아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뮤지컬 위키드는 오월 이일까지 블루스퀘어 신한카드홀에서 공연되며 오월 이십일 드림시어터에서 부산 초연이 개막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